올해는 영상으로 관장님 이하 여러분들이 합동 차례로 이렇게 해서 진행해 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고 고마웠어요. 근데 아쉽기는 하지만 아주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예, 그 사진에는 재래 음식을 아주 잘 차렸어요. 거리두기라도 해서 뜨문뜨문이라도 거기 참가만 했어도 좀 좋았을 거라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뭐 어릴 때 첫사랑이라고 할까 그리움이라는 게 있는 게 아니 그 있잖아요. 보고 싶은 마음, 감정을 가지고 있다가 떨어진 건 이제 헤어진 것도 아니고 그냥 자연적으로 이제 그 집에서 이제 이사를 가고 이래 하는 바람에 떨어졌었지. 한동안 잊혀지질 않더라고 이게. 그 노래말 자체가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 네, 옛날에 그런 게 떠오르더라. 노래 불러, 어, 노래 잘 부르대. 잘 들었어요. 고맙습니다.
문화 여행 함께 했으면 참으로 더욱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체계적으로 즐겁고 아주 기쁘게 삶의 질을 높은데 참 좋은 가치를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쉽고도 짧은 시간에 금방 만들 수 있어요. 재밌었고 요리교실에서 그래도 늙은 호박전하고 밤 경단하고 고음 만든 게 제일 인상 깊고 올 가을은 그래도 가을 축제 기분이 낸 것 같아서 <laughs> 좋은 것 같고 여러 사람이 다 같이 했으면 좋았을 건데 그렇지 못하니까 어쩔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더 딴 때보다도 좋았고 그래도 우리 선생님 때문에 딱 마무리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위로와 격려를 해드릴 어르신 다섯 분을 화상으로 초대하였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시작해 볼까요? 우리 지금 만나.
우리 지금 만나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곽삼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저는 조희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최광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임상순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한상수입니다. 반갑습니다.
화상으로 만나니까 어떠세요?
맨날 그 남이 하는 동영상만 보다가 제가 직접 제 얼굴이 그 영상으로 나오니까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할 수 있어서 재밌습니다.
참 이렇게 새로운 시대 또 새로운 방법으로 화상을 통해서 얼굴을 보니까 정말 반갑고 좋네요.
아이고, 한상수 어르신도 저희, 저도 오래간만에 뵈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여자 복지사님하고 남자 복지사님하고 거니는 게 옛날에 그때 이제 청춘 시절에 젊었을 때 그 모습이 새록새록 생각나고 아주 좋았습니다. 상황이 상황인 만큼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저 대면으로 이제 행사를 못 하고 오니까 비대면으로 그렇게 한 것도 아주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젊었을 때 모습을 보는 듯 아주 아련한 추억에 젖어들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한, 지금 한 다섯 번은 봤어요, 내가. <laughs> 자꾸 보게 되더라고요.
자격증은 더 사실 쓸지는 모르겠어요. 쓰려고 한 것은 아니었는데 일단은 도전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뭐든지 내가 할 수 있다. 그것을 사실 실험해보기 위해서. 근데 쉽지 않더라고요. 기억력이 잘 안 나고 금방 내가 공부했던 것도 바로 잊어버리고 비행장에다가 세워놓고 멀리 쳐다봐야 돼요. 오십 미터, 백 미터. 눈이 피로가 빨리 오고 나이 먹은 사람으로는 도전하기가 좀 어렵지만은 용기, 뜻, 오기 이런 게 있어서 한번 도전해 본 거예요.
안녕하세요, 어르신. 어르신 직접 뵙고 얘기도 하고 즐겁게 축제도 즐겼어야 되는데 온라인으로 이렇게 뵙게 돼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어르신들이 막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갖고 이렇게 가을 축제가 다시 이제 문을 닫게 되네요. 우리 어르신 덕분에 가을 축제 아마도 우리 직원들이 어르신들의 스토리를 쫓아서 가느라고 애를 쓴 것 같은데요. 우리가 개막식 때 여러 가지 씨앗을 많이 심어서 사랑을 듬뿍 줘서 우리가 꽃을 피워내자 했더니 요런 꽃들을 피워냈네요. 그래서 직원들한테 물어봤더니 잘 피워내고 있다고, 이것은 다 유튜브로 우리 탑골티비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 어르신들 탑골티비 어, 자주 들어가 봐 주시고요. 저도 이거 봤는데요. 레트로로 <laughs> 찍어놔가지고 다들 직원들이 너무 웃겼어요. 저는 보면서 우리 어르신들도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르신 덕분에 가을 축제가 성황리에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이제 코로나가 일 단계로 어, 마무리가 이제 서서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럴 때 우리가 조금 더 조심해서 코로나가 완전 종식될 수 있도록 힘을 합쳐야 되겠죠. 어르신 그간에 어, 건강 관리 잘하고 계시다가 복지관에서 반갑게 만나면 좋겠습니다. 어르신 감사합니다. 이공이공 온라인 가을축제 안녕 국화씨 폐막을 선포합니다.
도착했을 때 에? 촬영 안 됐는데? 어? 촬영 안 됐다고? 촬영 안 됐어. 어? 촬영 안 됐다고? 촬영 안 됐어. 진짜? 다시 봐봐. 동영상 봐봐.
어떻게 해요, 쌤?
안 됐.
다시 찍어야지. 갔다 와서 찍어야지 뭐.
네, 최대. 어떡해? 우리 뭐 하는 거야? 우리 뭐 하는 거야?
그러면 저희 연잎밥을 또 먹으러 가보도록 할까요?
네.
네, 가보겠습니다. <laughs> 차가 너무 많이 오는데?
한 번 더 찍으면 안 돼요?
한 번 더 찍으시죠.
아, 다시 한 번. 제가
<laughs>
여러분, 땡 짜장 시켜주세요.
머리 더 숙여요. 네, 됐어요. 시작.
짜잔! 어르신 끝나신 줄 알았죠?
저희는 오늘 깜밤으로 어, 깜밤을 삶아서 요리를 해볼 겁니다. 물이 끓으면은 바로 깜밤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깜 아직 물이 더 안 끓고 있습니다.